아니, 잘 일했다고 보상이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있었고. 안녕하세요. 저는 생두 유통회사 GSC 인터내셔널에 다니고 있는 제인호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오, 반갑습니다. 생두 유통회사. 생두가 뭔가요?
생두는 로스팅이 되지 않은 커피가 되기 전에 씨앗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생콩입니다.
생콩이네요, 말 그대로.
맞습니다.
이 지금 뒤에 있는 이 초록 색깔 이게 다 생콩이다.
예, 생두. 예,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 쪽 일을 한다라고 하면 바리스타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생두 회사에서 일을 한다, 이게 굉장히 좀 생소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생두 회사라는 데가 정확하게 뭐 하는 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산지로부터 생두를 수입해서 그 다음에 이제 수입이 되면은 통관과 검역 단계를 거쳐서 우리나라에 판매할 수 있는 어떠한 그런 자격이라든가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국내 이제 저희 창고에 들어와서 선별이나 석발 과정을 거쳐서 고객들한테 출고까지 되는 모든 과정에 대한 업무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 잔의 커피를 마시는 그 시작을 담당하고 계신 회사군요.
맞습니다. 예.
제가 굉장히 궁금한 거는, 저는 바리스타다 보니까 커피숍은 아침에 오픈하면 제가 출근해가지고 뭐 세팅하고 설거지도 하고 커피 뽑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는데, 생두 회사는 출근하면 뭐 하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네. 사실 이게 부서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저희는 일단은 출근을 9시에 해서 컴퓨터를 켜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키 홈페이지에서 이제 럭키 드로우를 이제 하는지를 먼저 검색을 해서 이제 응모를 하고 그리고 이제 업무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거 나가도 되나요? 이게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저희 사실 이제 부서마다 다른데 저희 부서 같은 경우에는 생두가 굉장히 많잖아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뭐 몇 월에는 어떤 new crop들이 들어오고 이게 국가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
과일처럼. 그래서 저희는 이제 new crop에 생두가 들어온 것들을 한 번씩 아침에 cupping을 먼저 해요.
네네.
예, 그래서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 가격 대비해서 되게 잘 나오는데? 하면은 저희가 좀 더 이 new crop에 대한 걸로 올해는 좀 행사를 잡자. 예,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방향을 잡는다든지. 그래서 커피를 먼저 맛보는데 업무로 인한 커피를 저희는 많이 맛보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거는, 이 생두 회사에서 근무를 하려고 하면 커피를 잘 뽑아야 되나요?
네. 네. 생두를 구매하시는 분하고 소통을 하려면 그분의 입장에서의 맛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래도 개념은 갖고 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가장 어떻게 보면 좀 객관적으로 좀 맛을 저희는 평가하기 위해서 cupping을 제일 많이 해요.
여기 입사하려면은 뭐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거나 그런 게 있나요?
자격증은 있으면은 좋죠. 당연히 있으면 좋은 거 맞고, 근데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간절함이 있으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커피를 잘 몰라도 내가 사람들하고의 사교성이 좋기 때문에 한번 재밌게 내가 진짜 열심히 일해서 생두를 팔아보겠다, 뭐 이렇게 파이팅 있게 얘기하면은 저 친구 괜찮을 것 같은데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 예전에 우리 만화책이나 이런 데서 보는 것처럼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입사를 부탁드립니다 하면은 들어올 수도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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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저 입사했을 때는 저희 생두가 막 이렇게 오잖아요.
네. 네네네.
이거를 뭐 그 퀵차로 오면 다 이렇게 올려놔야 되거든요.
네.
저는 면접 기다리고 있는데 저 이거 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아, 저거 해야겠다.
아, 그럼 이 생두 포대기를 들어서 이렇게, 아, 또 그 약간 파이팅을 한번 보여줬네요.
예, 예. 예, 자켓 입고 있는 거 벗고, 제가 볼게요 해갖고 저 친구가 이제 도와줬어요 하고 그렇게 하고 8년이 흘렀네요.
아, 네. 지금 직책이 과장님이라고 하셨는데 정확하게 어떤 부서의 과장님이실까요, 그러면?
네. 저희는 이제 온라인 홈페이지의 유지 관리, 네, 그리고 마케팅과 기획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언제 과장님을 다신 거죠?
저는 아마 재작년인가 작년에 단 것 같아요. 아, 재작년이겠구나. 예.
입사한 지 한 5, 6년 만에.
그런 것 같아요. 6년 걸렸던 것 같은데.
그러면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어떤 일부터 시작을 하신 겁니까?
네. 저는 생두의 영업사원으로 먼저 입사를 했었습니다. 지금의 팀이 아니었고 생두를 판매하는 일, 그치만 소매보다는 도매 쪽에 그 내가 맡게 되는 거래처의 어떤 리스트, 그 다음에 신규 발굴, 그 다음에 그 거래처가 예를 들면은 생두를 100kg 주문했는데 이번에는 뭐 50kg밖에 주문 안 했어.
네.
그럼 혹시 다른 데 걸 쓰고 있나? 네. 그래서 또 전화를 하고 똑같습니다. 그거는.
제가 지금 문득 든 생각이, 저희도 원두 납품 처음에 하려고 그 원두 들고 다니면서 막 그래 했거든요.
네. 똑같아, 똑같아. 맞아, 맞아. 하나 다를 게 없어. 네.
생두도 그렇게 들고 다니면서 영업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아직까지 기억나는 게 어떤 매장에 이런 원두 들고 들어가가지고 저희 원두 맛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 눈빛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바빠 죽겠는데 임마 이거 뭐고? 하면서 그런 약간 차가운 눈빛, 그런 게 있나요?
아, 네. 그건 좀 센스가 없었던 거고, 그런 시간대를 피해서 가야 돼. 내가 영업하고 싶은 시간에 가서 하는 거는, 그러니까 뭐 12시, 1시에 가면은 안 되고, 당연히. <laughs> 이제 약간 좀 한가해져. 약간 2시, 3시, 4시 좀 이제 이럴 때 가서 이제 영업을 하고, 그전에는 이제 전화를 해서 저희 생두회사 GSC인데 예전에는 좀 이런 생두를 사용하고 계셨는데 저희 쪽에 이번에 이런 게 들어왔는데 한번 제안 한번 드려도 가겠습니다.
네. 네.
그거 할 때 꼭 해야 되는 말이 있어.
뭔가요?
장사에 도움이 될 만한 이라는 말을 붙여야 돼. 생두를 구매함으로써.
아.
예, 그 있으셨습니까?
저는 우리 원두 맛있는데요.
<laughs> 맛있는.
<laughs> 맛있습니다.
아, 근데 저도 이제 이거 오래 하면서 이제 알게 된 거죠.
아.
그래서 영업사원이었을 때 가장 크게 느꼈던 거는 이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그게 시작과 끝인 것 같아요. 결국 그것만 잘 되면 그 사람이 원하는 생두도 줄 수 있고, 이 사람이 원하는 시간대에 얘기도 할 수 있고, 분위기도 그렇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그렇게 영업을 하셔가지고 많이 파셨나요?
네. 네. 그랬던 것 같은데요, 사실.
아, 보험은 보험왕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있죠, 있죠.
그럼 뭐 판매왕 같은 게 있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막 그 저희 뭐죠? 포상 같은 것도 몇 번, 예, 받고 그랬죠.
받았습니까?
예, 팀원이랑 N빵.
오, 야, 혼자 먹어도 되지만, 야, 의리도 있네요.
예, 팀원이랑 N빵. 예. 혼자 먹어. <laughs> 아, 근데 혼자 먹으면 큰일 나. 전투력이 안 나와.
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GSC 유튜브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제가 오늘 그것 때문에 나왔는데.
저희 GSC의 부캐 유튜브 제시고 장사 왜 잘 되는지, 이 카페 가면은 야, 저 사장은 어떻게 살았길래 장사가 저렇게 잘 되지?
네. 네.
그걸 파헤치는 채널이거든요.
아, 제시고.
네.
사실 저는 잘 모르고 있다가 2021년도 카페쇼죠.
네. 네.
갔는데 제가 뭔가를 찍으려는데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찍다가 아, 뭐고 저거 했는데 제시고예요.
네.
저 뭐 하는 데야?
맞습니다.
하면서 제가 이렇게 보다가 욕을 하면서 지나갔던 기억이 나거든요.
예, <laughs> 시끄러워서.
그때 찍은 거를 예, 소리가 다 날라가서 못 썼던.
예.
<laughs> 네.
네.
그때 처음 보고 뭔데 하고 검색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네. 아, 이게 오디오 공사해 주시는 분이 그거 좀 잘못하셔갖고 아무튼 그런 일이.
아, 그래요?
네, 아무튼 좀 기존의 GSC 뭐 생두 이런 거였다면은 제시고는 조금 더 편한 고객층에게 좀 다가가고자 장사 왜 잘 되는지, 이런 시그니처 메뉴에 대한 레시피 같은 거, 그런 것들 저희가 비법 전수나 그런 가게 장사 잘 되는 노하우를 파헤치는 채널입니다.
제가 약간 궁금한 거는 저도 생두 회사 다니시는 분들하고는 별 친분이 없거든요.
네. 네.
만난 김에 여쭤보면 바리스타 연봉에 비해서 이 생두 회사의 연봉은 좀 높은 편인가요? 낮은 편인가요? 비슷한가요?
와, 말씀드리기 전에 생두회사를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사실은 생두회사에 들어오면은 일단은 제일 좋은 게 바리스타 하면서 되게 선망했던 그런 이제 로스터님들이나 카페 대표님들이랑 동일선상에서 비즈니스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메리트거든요.
네네. 네.
이거 사실 돈 주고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커피적으로 level up이 엄청 많이 되는 회사가 저는 사실 생두회사지 않을까 라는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상업용 생두부터 스페셜티 커피, 뭐 경매 lot이라든가 굉장히 다양한 생두들을 맛볼 수 있거든요. 이거 뭐 돈으로 환산하면 말할 길이 없고, 그런 것들까지 다 메리트로 챙긴다면 생두 회사는 진짜 좋은 회사.
그쵸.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걸 얘기를 해보면 <clears throat> 처음에는 시작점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무래도 그 회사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어떤 뭐 진급이나 연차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좀 더 길게 보고 이랬을 때는 더 안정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무래도 좀 큰 회사기 때문에.
네네네.
자, 그럼 제가 궁금한 게 아까 전에 생두를 많이 파셨다고 했거든요.
<laughs> 네.
그렇게 많이 팔면 뭐 추가 인센티브나 성과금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 매월마다 그 상여금이 있습니다.
아, 판매한 거에 대한.
네, 잘한 팀이 팀으로서 보상이 되는 게 있거든요.
네.
그거 매달 하기 때문에 진짜 파이팅 있게 하면은 좀 많이 가져갈 순 있죠. 그럼요. 네.
요 부분은 좋네요. 제가 바리스타로 일하면서 우리 가게 손님이 많이 와가지고 커피를 많이 팔았다고 해도 따로 추가되진 않거든요.
네. 그죠. 성수기라고 막 더 주고 그렇게 쉽지 않죠.
오.
그거 외에는 그냥 이거는 저희 코로나 시기에 그래도 뭐 별다른 그런 일이 없었거든요.
네.
저희는.
네.
네, 좀 뭐 직원들도 다 건강하게 일하고 그런 걸로서 회사에서 포상을 해줬던 특별 케이스가 한 번 있었고.
아니, 코로나 아무도 안 걸리고 잘 일했다고 보상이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있었고. 저도 우리 회사 이랬나?
와.
이랬었나? <laughs> 저도 그래가.
GSC 죽이네요.
네. 그리고 3개월에 한 번씩 저희는 인센티브가 있어요. 원래는 제도적으로. 네.
아, 그래요?
네.
왔다네요.
네. 근데 저기 좀 삐리삐리하면 실망할 수 있다.
네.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우리 거 좀 이렇게 <laughs> 들고 갔어서.
<laughs> 그렇죠. 예, 성과라는 게 좀 중요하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보면 잘한 만큼 좀 더 진급을 빨리 되거나 좀 더 돈을 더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네.
복지적으로.
제가 좀 약간 갈등이 생기네요, 지금.
예.
내일이라도 요 앞에 무릎 꿇고 앉아 있어야 되나?
<laughs>
<laughs> 조금 요즘에 최고 이슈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여쭤볼 건데, 커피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어떤 거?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왜 올라가지라고 했을 때 원두를 공급하는 로스터리 업체에서 가격을 올렸다. 로스터리 업체 가서 물어보니까 생두가 올랐다.
생두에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생두회사까지 온 거거든요.
예. 그럼 제가 이 공을 산지에서 올렸다면 <laughs> 네.
왜 올라갔을까요, 이게?
많이 나와 있지만 요새 뉴스에서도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생두 가격 올라오는 걸 분석을 엄청 잘하셨는데 제일 큰 거 그냥 짧게 얘기하자면 브라질하고 콜롬비아의 생두 가격이 이제 올랐고, 커피 시장이라는 거는 그렇게 제일 많이 생산하는 국가의 그런 어떠한 산지적인 이슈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을 하는 거고, 그래서 그 환경적으로의 문제가 있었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 어떤 비가 엄청 많이 왔다든지 뭐 가뭄이었다가 냉해였다가 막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거 가장 큰 이유가 맞고, 거기서 생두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는 결국 원가가 올라간다는 거고, 그 원가라는 거는 사실 고객이 생두를 짠하고 받았을 때까지의 모든 과정이 다 원가라는 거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원두를 제조하시는 분들도 포장지 가격이 올랐다, 박스 가격이 올랐다, 이런 것들 뭐 다 있고, 그 생두도 사실은 이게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 더 봐야 되는 게 달러라는 게 있죠.
음, 맞아요, 맞아요. 아하.
예, 환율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또 이제 어떠한 컨테이너라든가 비용 들어가는 게 엄청 많거든요.
음, 네.
보험이라든가 그런 비용도 사실은 다 올라간 거죠. 예, 그런 비용도 올라갔기 때문에 전체적인 생두 가격에 영향을 끼쳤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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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두 공급에도 좀 문제가 있고 물가가 전부 다 올라가면서 어쩔 수 없이 좀 올라갔군요.
그리고 부산에서도 생두가 와서 저희 뭐 일산 창고까지 오는데도 예를 들면 탑차로 왔다면 뭐 요소수 이슈 같은 것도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것들도 다 모든 원가에 영향을 끼치는 거죠. 그 변수가 엄청 많았다.
아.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가지고 여러 좋은 정보들을 많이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남자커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하시고 싶은 말 있을까요?
저희 GSC 오프라인 매장이 전국에 6개 있거든요. 그래서 생두에 관해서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그 6개 매장에 찾아오셔서 생두에 관해서 궁금한 것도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고, 아, 나는 로스팅을 안 한다 그러면은 저희 로스터기도 다 있기 때문에 편하게 로스팅도 하시고 그걸로 뭐 나눔하셔도 되고.
오, 그 앞에 보니까 스트롱홀드 로스터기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저걸 아무나 쓸 수 있는 겁니까?
그 예약을 하고 <laughs> 네, 뭐 5,000원 정도 내면은 네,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생두를 사고 5,000원 내면 볶아서 갈 수가 있군요.
네. 그러니까요.
네, 엄청 좋죠.
좋네요.
사실 예, 1kg 해서 로스팅하고 한참 먹는 거죠. 혼자서 먹으면.
그렇네요.
예, 선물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저희 포장지 같은 것도 다 있거든요.
오. 네.
그래서 뭔가의 취미 생활로도 커피 생두 회사랑 친해지는 것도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좋은 솔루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정보 제가 몰랐는데 여러분들 혹시 관심 있으시면 5,000원 내고 로스팅 한번 <laughs> 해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GSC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저희가 <laughs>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게 빠이빠이 해야 되는데 너무 본인 채널처럼 끝내버리면 <laughs> GSC 과장님 한 번 더 보고 싶으시면 그 유튜브에 제시고 치면은 나오거든요.
내가 이거 너무 하고 싶어서요. <laughs> 아, 맞다. 빠이빠이 하지. 네.
보시고 내 스타일이다 하면은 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별거 아니다 싶으면은 굳이 안 누르셔도 <laughs> 뭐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